안녕하세요. 루미스파 엑센트가 나와가지고요. 제가 지금 루미스파로 세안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플라이밍 솔루션 바르고 울트라 에센스까지 발랐어요. 근데 오늘 아침부터 새벽에 운동하고 어, 스케줄이 많다 보니까 지금 어, 여기 자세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다크서클이 조금 내려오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솔직히 말해서 눈가 주름이 이렇게 많은 편은 아니에요. 그런데 걱정되는 게 뭐냐면 여기 눈 밑에 이렇게 아이백처럼 이렇게 살짝 이렇게 생기려고 하거든요. 저희 엄마가 이렇게 아이백이 심하셔가지고 되게 고민이었는데 어, 갈바닉이나 뭐 뉴스킨 제품 에이지락 이런 거 바르시면서 되게 많이 좋아지셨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까지 심하게 되진 않았는데도 약간 그런 기미가 보여가지고 고민이었는데 어, 루미스파 엑센트가 나와서 정말 다행이에요. 그래서 지금 일부러 촬영을 하려고 제가 안 해보고 지금 하면서 느낌을 말씀해 드리려고 그래서 루미스파를 먼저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다가 어, 엑센트 자체가 모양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이게 위로 가게, 이 에이지락 마크 있거든요. 요게 위로 가게 해서 이렇게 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옆에서 보면은 총 모양처럼. 그래서 이렇게. 근데 이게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꽉 끼긴 하는데 너무 힘으로 억지로 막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부러질 수 있으니까, 망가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 주시고, 그런 다음에 저는 그 아이크림 있잖아요. 요거를 먼저 바를게요. 이렇게 보시면 아이크림을 어떻게 바르시냐면 조금씩 콩알만큼인데 삼십 초씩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이 짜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 눈 위에 이렇게 발라주시고, 제가 저번에는 루미스파를 엑센트를 그냥 바른 다음에 했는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손으로 바른 다음에 흡수를 시킨 다음에 엑센트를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눈 밑에 네 번째 손가락, 네 번째 손가락으로 진짜 가볍게 발라주시고요. 이렇게 아이크림 바를 때 항상 눈 밑에만 바르는 게 아니라 여기 눈 위에 눈덩이 여기도 발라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발라주시고 그런 다음에 엑센트를 해보겠습니다. 어, 한쪽 눈은 삼십 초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눌렀을 때 여기 불이 하나 켜졌을 때 그 정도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진짜 어, 솔직히 루미스파 그냥 클렌징 할 때도 얘가 소리만 크지 되게 자극이 안 됐었거든요. 근데 엑센트도 소리는 크지만 전혀 자, 자극이 되질 않네요. 어, 진짜로 되게 부드러워요. 그럼 지금 삼십 초가 끝나면 끝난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얘기하면서 했기 때문에 좀 남은 삼십 초는 요 위에를 하겠습니다. 요 위에도 이렇게 이게 처음에는 어색하지만 자꾸 하다 보면은 익숙해가지고 루미스파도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습관이 돼가지고 이제 편해졌거든요. 그리고 안 하면은 되게 이상하고, 그러니까 저는 이제 루미스파 그 엑센트 나오면서 눈 케어까지 적응이 되면은 진짜 결점이 없는 걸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눈 밑에 여기 저기 아이백 생기는데 좀 했거든요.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좀 안 잡히는데 얘가 지금 한 번 해가지고는 솔직히 바로 티가 나고 제가 주름이 많고 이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어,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되거든요. 근데 느낌은 일단 되게 부드러워요. 네. 그러면 계속 하면서, 어, 루미스파 하, 엑센트 하면서 차이점이, 어, 있는지 제가 사진을 미리 찍어놨어요. 전후를 제가 비교를 해가지고 한번 해볼 생각이니까, 어, 엑센트 아직 구매 못하신 분들 있죠? 이게 지금 사업자들만 구매할 수 있어서 혹시 이 엑센트가, 어, 궁금하시거나 체험을 원하시면은, 어, 연락 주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